이제 다음으로 제가 산 것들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짠! 필리밀리에서 발 각질 전동기를 샀습니다. 요거 제가 올영세일 추천템에서 추천해드렸는데요. 저는 원래 발 각질 제거를 하지 않던 사람이거든요. 그냥 보습만 계속 해줬었는데 이거 한번 새로 나왔다고 해가지고 써봤는데 오, 간편하고 괜찮더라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자주 쓰게 되면은 계속 각질을 관리를 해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가끔씩 쓰는 거 추천드릴게요. 제가 다음으로 산 제품은요. 짠! 온더바디의 발을 씻자입니다. 이 제품은요, 발을 씻는 제품인데요. 그러니까 외출하고 난 다음에 발에다가 이걸 찍찍 뿌려가지고 발길을 이렇게 문질문질해서 발을 씻는 제품인데, 이 제품이 요즘 엄청 유명해진 거 아시죠? 왜냐하면 <laughs> 발뿐만 아니라 뭐 별의별 것들을 다 깨끗하게 씻겨내준다고 해가지고 그 후기들이 하나둘 쌓여서 정말 많은 간증글들이 있거든요. 제가 이 제품을 알게 된 게 구독자님께서 댓글로 추천을 해주셨거든요. 매님, 발을 씻자로 이것도 씻기고 이것도 씻기고 이것도 씻기는데 우리는 이걸로 발을 씻어도 되나요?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신 거예요. 그래서 너무 귀엽고 아 진짜 우리 이걸로 발만 씻어도 되는 거야 하는 궁금증에 사게 되었는데 저는 우선 발만 씻고 있습니다. 외출하고 빠르게 발 씻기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산 제품은요. 짠! 이퓐 그린이라는 구강 제품인데요. 이렇게 잠깐만, 이거 먹는 거 아니에요? 이거 먹는 거 아니에요? 섭취라고는 저 oh my god. 제가 사전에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그냥 아 이거 구강 제품 먹는 거 이 생각만 하고 입에 냉큼 넣었는데요. 아 굉장히 놀랍네요. 우선 놀라운 거 첫 번째, 어지러워. 우선 1차적으로 놀란 게 이게 이 치아로 씹을 때 생각보다 단단해요. 그래서 이렇게 깨물었는데 갑자기 뭐가 쫙 나왔는데 오일이 들어가 있대요. 살짝 꿉꿉함이 이 마늘 오일로 싹 코팅을 해주면서 그 뒤늦게 민트 향이 나긴 하는데 아 처음에 느껴지는 그 오일이 <laughs> 되게 강력하네요. 아 이거 어떡하지? 이만큼이나 남았는데 이거 어떡하죠? 여러분 다음으로 산 제품은요. 짠! 아쿠아픽을 샀습니다. 제가 원래 쓰던 그 아쿠아픽이 있는데 너무 오래되니까 물때가 쉽게 세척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 하나 사자 싶어가지고 집에서 쓸 거 하나 샀는데 제가 여태 써본 아쿠아픽 중에 가장 세기가 셉니다. 물줄기가 되게 강력하게 나와요. 그래서 시원해서 좋더라고요. 처음에 쓸 때는 조금 놀라긴 했어요. 너무 강력해가지고 어우 아프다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개운한 맛이 너무 좋고요. 아 입에서 맛이 자꾸 느껴. 이거의 단점이라고 하면 이렇게 분리해서 안에 있는 물들을 다 털어낼 수 있거든요. 그 곡선이다 보니까 이렇게 하면은 자꾸 얘네가 굴러가더라고요. 이렇게 세워서 말려야 된다는 거, 그게 단점인 것 같습니다. 제가 아쿠아픽을 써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에게 너무 많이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내가 아무리 깨끗하게 양치를 했다고 해도 우리 치아 사이에 뭔가 모를 이물질들이 하나씩 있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치아 건강, 잇몸 건강을 위해서는 워터픽 꼭 사용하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요, 제가 짠!
요것도 샀습니다. 비타민C인데요. 고려은단 비타민C가 가장 좋더라고요. 가성비 측면에서. 이거를 몇 년째 먹고 있어요. 고려은단 제품을. 그래서 이번에도 재구매해서 보여드렸어요. 다음으로는요. 제가 구독 서비스 하는 게 있는데 올해도 역시나 구독을 한 서비스입니다. 바로 짠! 네이버 멤버십 플러스인데요. 이거는 네이버에서 2020년 6월에 출시한 구독형 서비스 제품인데요. 월 4,900원 혹은 연간으로 하면은 46,800원을 지불하잖아요. 엔페이가 붙은 상품에 한해서 쇼핑, 예약, 여행을 결제하시면요. 최대 5%가 할인됩니다. 제가 이번 달만 해도 기본 추가 멤버십 적립을 다 포함해서 15만원 넘게 적립이 됐는데 너무 괜찮지 않아요? 멤버십 플러스를 가입했기 때문에 적립된 멤버십 적립금은요. 34,000원인데 저는 연간으로 결제를 했어요. 46,800원. 그래서 이번 달이랑 다음 달만 합해진 금액만 봐도 연간 구독료를 뽕 뽑은 거거든요. 심지어 또 좋은 게 이 혜택이요. 한 사람만 돈을 내도 가족 3명이 추가금 없이 이 혜택을 다 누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결제를 하고 제 동생과 제가 같이 이 혜택을 누리고 있는데 제 동생은 더 개이득이죠. 이 밖에도 디지털 콘텐츠, 멤버십 전용 할인 등등 혜택이 다양한데요. 엔페이로 결제 많이 하신다면 멤버십 플러스 한번 고려해보세요. 정말 이 적립금 쌓이는 속도가. 이제 패션 부문을 보여드릴 텐데요. 이번 달에는 산 게 많이 없어요. 이 동대문 시장이 휴가를 가면서 가을 옷이 이제 바뀌려고 할 때 이때는 진짜 옷 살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얼마 안 샀는데 그래도 보여드리자면 짠! 푸북스에서 부츠를 샀습니다. 매달 등장하는 푸북스. 이 부츠 제가 신어봤거든요. 제가 합이라고 했잖아요. 다리가 얇아 보이더라고요. 왜냐면 양옆에 약간의 날개라고 해야 되나요? 좀 더 다리를 커버해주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서 그런지 다리를 예뻐 보이게 날씬해 보이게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가을에 오랜만에 치마 입고 부츠를 신어볼까 생각 중입니다. 치마 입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제가 합이라는 걸 인정하는 순간 못 입겠더라고요. 다리 예쁜 사람들 너무 부러워요. 올 가을 겨울에 아마 잘 신을 것 같은 부츠입니다. 그리고 제가 푸북스에서 짠! 목도리 샀습니다. 머플러 샀어요. 이거 작년에 제가 사려고 했는데 놓쳤어요. 그래서 너무 사고 싶은데 어디라고 했더라? 몽골에서 수입하는 원단이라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작년에 딱 한 번 팔고 못 판다고 했던 제품이라는 걸 정확히 기억을 해서 올해 예약 주문한다고 했을 때 바로 샀습니다. 저는 핑크 샀어요. 봄웜은 핑크가 어울릴 것 같거든. 그리고요, 세일한다고 해서 냉큼산 짠! 조이 그라이슨의 백을 샀습니다. 이거 아직 들고 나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후기가 어떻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렵지만 깔끔하게 너무 예뻐요. 조이 그라이슨이 잘하는 이 패브릭 소재의 패턴 너무 괜찮고 이런 버클들, 디테일들 다 살아있고요. 깊이가 꽤 깊어서 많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게 가로로 길어가지고 메고 있으면 이런 느낌? 아, 저 몰랐는데 이 가방이 환승연애 지연님이 들고 나왔던 가방이더라고요. 그 민규님이랑 데이트할 때.
<laughs> 여러분 환승연애 보셨어요? 아, 저 원래 그런 거 안 보는데 어쩌다가 보게 돼가지고 끝까지 봤는데 할 말 너무 많다 진짜. <laughs> 개인적으로 저는 주미님이 행복했으면 좋겠고 지영님도 행복했으면 좋겠고 지민님 너무 예뻐. 아, 진짜 너무 예뻐. 나올 때마다 깜짝깜짝 놀래. 그러니까 지영님도 나올 때마다 왜 이렇게 예뻐? 하면서 깜짝깜짝 놀라는 게 있는데 지민님 볼 때마다 드는 생각이 원영공주랑 고현정 언니 섞어놓은 느낌이지 않아요? 너무 예뻐. 제가 그런 얼굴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혜교 언니나 효주 언니나 현정 언니, 고현정 언니 이런 얼굴들 좋아하는데 약간 복스럽게 생긴 것과 세련되게 생긴 그 어디쯤의 느낌? 그런 얼굴 좋아하거든요. 근데 지민님이 딱 그렇더라고요. 고급스럽고 세련됐는데 영해. 와, 부러워. <laughs> 아, 너무 부럽더라. 그리고 남자 중에서는 <laughs> 아, 근데 여러분 연애 프로그램 이야기가 나와서 그런데 제가 원래 그런 연애 프로그램 자체를 안 보는 이유가 뭐냐면 제 연애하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제 연애하는 거에 집중해서 남의 연애를 궁금해하지도 않고 보고 싶지도 않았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요즘에 빠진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돌싱. <laughs> 나 남자친구가 맨날 돌싱에 대한 뭔가가 있니? 왜 이렇게 자꾸 돌싱을 봐? 라고 하는데 아, 여러분 그 깊이가 달라요. 그냥 연애 프로그램과 돌싱이 나오는 그 프로그램들 주고받는 대화의 depth가 달라요. 재밌더라고요. 아, 그리고 다음으로 스탠드 오일에서 미니백도 샀습니다. 아, 여러분 저는 이게 휴대폰이 들어갈 줄 알고 샀는데 전혀 안 들어가요. 휴대폰 빼고 넣고 다니기 너무 괜찮다. 체인으로 되어 있고 예뻐요. 미니백으로 들고 다니기 너무 괜찮더라고요. 여러분은 미니백 들고 다니는 거 좋아하세요? 저는 완전 보부상이거든요. 이것저것 챙기고 다니는 저의 모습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어요. 나는 왜 이렇게 뭔가를 지고 살까? 이고 살까? 다 들고 살까? <laughs> 저는 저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가방을 검사 한번 싹 했더니 혹시 모르니까 하고 넣어두었던 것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혹시 모르니까 라는 마음이 불안한 거거든요. 좀 더 여유로워지고 덜 예민해지는 제 모습을 제가 원해서 좀 오랜 시간 동안 하나하나 빼는 연습도 했습니다. 보부상의 삶을 좀 근절시키기 위해서 했던 이 행동들이 꽤나 효과가 좋았습니다. 단순히 가방에 혹시 모르니까 하고 넣었던 것들을 다시 뺏는 이 행위가 별거 아닌데도요. 되게 마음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극단적이긴 한데 <laughs> 미니백을 들고 다녀요. 보부상으로 살다가 미니백으로 사니까 마음이 여유로워졌다까지 넘어가게 된 저의 이야기였습니다. 아, 그리고요 여러분, 짠! 페리티 캐리어 있으신 분들 커버가 나왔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제가 캐리어 커버가 필요했었는데요. 제가 페리티 캐리어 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페리티 캐리어에서 페리티 캐리어 커버를 만들어준 게 너무 좋아가지고 사전 예약 구매를 해야 되는데 냉큼 샀습니다. 할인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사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요 8월 몌월정산을 완성해 봤습니다. 여러분에게 8월은 어땠나요? 저는 8월이 너무너무 바쁘게 정신없이 지낸 달인 것 같습니다. 9월도 기대됩니다. 저는 9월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이 기대 가득한 마음을 안고 9월도 열심히 살아보자고요. 알겠죠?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사랑해요.